되세요.
내가 어떻게 들었어요? 중이 찍어요? 내가 그랬더니
노래를 부를 때도 세 가지를 꼭 지키세요. 첫째, 배에 힘을 좀 주세요. 배에 힘을 헐 풀려갖고는 그 배 나와요? 배에 힘을 주면 자연적으로 어디에 힘이 들어가요? 똥꼬에 힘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자, 우리는 내가 눈에 얘기하잖아. 죽을 때는 우리 있는 구멍이 구멍이 모두 풀려서 죽어요. 왜? 힘이 없으니까 죽겠지. 그럼 어떻게 해요? 배에 힘을 딱 주면 똥꼬 힘이 딱 가져요. 그리고 구멍구멍마다 힘을 다 준다 생각하셔야 돼요. 아셨죠?
네.
또 구멍이라는 게 좀 웃고 있다. <laughs> 힘을 딱 주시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제발 입을 크게 벌리세요. 입.
네.
입을 입 돼요 노래가 안 되지. 입을 이렇게 하는 순간 배에 힘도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배에 힘을 조금 주기가 힘들면은 엉덩이를 뒤로 조금 빼세요. 힘을 딱 주면서 배에 힘 주고 입을 크게 벌리세요. 자, 그 다음 세 번째, 제발 좀 웃으세요. <laughs> 이 있는 인상 다 쓰고 그리고 박자를 좀 맞추면서 흔들면서 노래를 하시면 거기다가 감정까지 넣으면 그건 가수지. 안 그래요?
네.
그러니까 이번 노래교실 오는 거 언니들 약속을 딱 지키세요. 첫째, 배에 힘주고, 두 번째, 입을 크게 쫙쫙 벌리고, 그래야지 입 안에 침도 쌓이겠죠. 그럼 그 침을 태 뱉으면 돼요, 안 돼요?
절대 안 돼요.
꿀꺽 하셔야 돼요. 네, 아셨죠?
네.
그리고 세 번째 뭐예요? 웃으라고요. 네. 이 세 가지만 지키면은 건강도 지켜져 치매 예방에도 되는 거예요. 노래는 그냥 저 글자 따라 부르는 게 아니에요. 언니들 보세요. 노래 부르면 저 가사 나오면 그 가사에 대한 이미지가 머리에 떠오르게 돼 있어요. 박자 안 놓쳐야 되죠. 배에 힘줘야 되죠. 웃어야 되죠. 이 많은 일을 한꺼번에 하는데 뇌가 찢어져요, 안 찢어져요? 치매 예방이 된다는 거예요. 아셨죠?
네.
자, 그리고 오늘은 언니들을 위해서 제가 투어를 좀 갖고 왔는데요. 네, 오늘은 요거 5개에서 5개씩을 쥐고 던지는 거예요. 3개씩은 넣으셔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셨죠? 자, 제가 순심이 언니를 연습을 시켰어요. 처음에 하나도 못 넣어요. 두 번째 하나도 못 넣었어요. 세 번째에 넣는 거예요. 자, 이게 뭐냐면요. 일주일에 한 번 한다고 이게 달라지겠어? 아니에요. 우리 뇌는 한 번 훈련한 거는 기억을 해요. 그 비슷한 게 오면 또 기억을 해요. 그게 뇌를 지지는 거예요. 그거 인지 능력이에요. 아셨죠?
네.
아까도 우리 순심이 내가 젊었을 때는 말이요. 나 때는 말이요.
나 때는 말이야.
그렇지. 다들 그런 시절이 있으세요.
나 때는 말이야.
다 구멍 젊은 사람 살려. 다 젊은 사람.
그럴까요?
젊었다고
젊었다고 다 그럴까요? 아니라는 거죠. 자, 우리 언니 네 분들 나오세요.
우리 집중력.
나오셔가지고 5개씩 치고, 자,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한번 해볼게요. 자, 자신 있다고 하시는데.